아, 아. 크게 보이게 하고, 음, 어제 했던 거에 이어서 어, 해보겠습니다. 아, 이 채트, 채팅 화면에서 어, 일단은 지금 기존에 만들었던 그 화면 내에는 요 영역이 꽉 차 있어 갖고 어, 보기가 답답하죠? 그래서 이 부분부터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던 이 css 중에 styles로 들어가서 body 자체에다가 어, 패딩을 줄 거고요. 이십 픽셀 어, 로 줘봅시다. 패딩을 이렇게 주면 상하 좌우 공통으로 이십 픽셀이 어, 먹히게 돼요. 그리고 이제 이 내비 부분도 딱 붙어 있으니까 요거는 내비 점 씨에스에스에 들어가서 어, 그 패딩을 주게 되면 자동으로 그 높이가 지정이 될 거기 때문에 아마 height는 안 줘도 될 거고요. 그러면 패딩을 줄 거고 위에는 뭐 이것도 일단 이십 픽셀 한번 줘보고 인덱스 <coughs> 화면을 확인해 봅시다. 그러면 내비 같은 경우에 지금 왼쪽에 삐져나왔죠? Left. 일단 이거는 어떻게 된 건지 씨에스에스가 어떻게 먹혀있는지 확인을 하고 left에 영이 없기 때문에 넘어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십 영역이 제대로 먹혀 있고요. 그러면 여기도 이십인데 어, 지금 내비, 내비 태그에 그 백 퍼센트 width를 줬는데 그 씨에스에스에서 높, 넓이를 계산을 할 때, 어, 지금 html 크기가 삼백칠십오잖아요.
근데 이 아래쪽에 width를 백 퍼센트로 줄 때, 내비가 width가 백 퍼센트를 줄 때 이 패딩의 어, 크기를 고려를 안 하고 width 크기가 지정이 돼요. 그러니까 패딩을 줬을 때 이 크기를 지금 넘어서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ul 태그에다가 패딩을 줘도 되고요. 예를 들어서 울에 패딩 뭐 이십 픽셀 이런 식으로 줘도 되고, 아까 같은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width 크기를 패딩을 같이 계산한 상태로 어, 패딩을 포함한 어, width 크기를 계산하라, 이런 거를 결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씨에스에스에서 그 속성 값이 box sizing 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고 어, box sizing. 그래서 보통 border box와 content box를 사용을 하는데 content box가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패딩을 포함하지 않은 크기, border box가 이제 패딩을 어, 포함한 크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화면을 보면 삼백삼십오에 사십을 더해야 이제 전체 화면 크기인 삼백칠십오가 나오죠. 그래서 이 패딩 값을 이렇게 줘봤고요. 어, 고 처음에 들어올 때 좀 심심한 느낌이 있어서 어, 약간의 로딩 화면 같은 것을 줘보려고 합니다. 저는 여기 미리 넣어놨는데 사실 메인 바깥에 있어도 상관없고요. 어, 위치는 상관없이 이 body 태그 안에 로딩이라는 클래스의 div를 주고 역시나 이제 요것도 styles에서 주죠. 클래스 로딩에 씨에스에스를 줄 거고요. 일단 어, 눈에 잘 보이기 위해서 background color를 yellow로 줍니다. 그리고 크기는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fixed 주고 left 영, top 영. 크기는 전체를 덮고 있어야겠죠? 로딩 화면이니까. 그래서 width height는 전부 백으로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걸 덮고 있는 화면을 보면 이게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앱을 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여기 뭐 보통 로고가 뜨고 이 로딩 화면 같은 게 뜨죠. 어, 어, 나중에 이미지를 넣을 거니까 지금은 그냥 대충 로딩이라고 적어 볼게요. 어, 넣, 넣는 게 더 이상하니까 나중에 이미지를 넣읍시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씨에스에스만을 이용해서 처음에 로딩이 처음에 진입했을 때 뭐 한 일 초 정도 이 노란 화면이 보였다가 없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할 건데요. 씨에스에스에는 애니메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태그의 기울기라던가 element의 기울기 그런 속성들을 정할 수 있는 건데, 먼저 애니메이션의 이름을 정해줍니다. 저는 onLoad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from이라는 건 처음 시작할 때 상태값이고요. 처음에 우리는 opacity 일, 그리고 width도 백 퍼센트, height도 백 퍼센트 그래서 시작을 하죠. 그리고 로딩이 됐을 때 이게 안 보이게 하려면 opacity가 영이고 width가 영 픽셀, height가 영 픽셀 이면은 이 애니, onload라는 이름의 애니메이션은 이 위에 from 속성 값으로 시작해서 to에 있는 css 속성 값으로 끝나는 애니메이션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원하는 element를 선택하고 animation name은 아까 작성했던 애니메이션 이름을 입력을 해주고, duration 같은 경우에는 그 애니메이션이 지속되는 시간입니다. 사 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느, 느리니까 일 초로 해서 다시 확인을 하면 일 초 동안 opacity가 일, width height가 백이었다가 사라지는 opacity 영, width 영, 이렇게 height 영으로 바뀌었다가 애니메이션이 끝나니까 기본 기존에 있던 속성으로 돌아오는 어, 애니메이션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유지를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로딩이 지금 사라지고 영, 영이란 값이 됐죠. 네. width height를 이렇게 줘버리면 음, 저렇게 줄어드는 값이 보이기 때문에 크기는 변경을 안 시키고 어, opacity 값으로만 한번 변경을 해봅시다. 이래도 줄어드는 값이 보이네요. 그러면 음, 자, 아까 이어서 마저 하자면 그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를 어, 상태를 유지하는 값이 방법이 있어요. css 애니메이션 ease out 이런 값들이 이제 애니메이션을 그 끝날 때 어떻게 끝나는 건지 뭐 그런 값들에 대한 정의인 거고, 그래서 그거를 넣어줘서 좀 더 자연스럽게 작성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요거는 그 이렇게 하나하나 나열하는 것들을 좀 더 간편하게 한 줄로 표현하는 property고요. 그래서 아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어, 사라지죠. 그래갖고 이거는 이렇게 옮기면 안 되겠구나. 이거를 차라리 그러면 이게 아직 있는 상태고요. 어, 이거를 사라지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Z index를 줘서 얘보다 더 위쪽으로 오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렇게 하면 얘도 포지션을 가져야 되고 그래서 조금 불편해지기 때문에 이 방법 말고 얘를 상당히 위쪽으로 올리겠, 올려서 어, 처리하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엑스 팔십 transform transform 아이디가 뭐였지? Transform rotate가 아니라, 아, 이거 옮기는 게 이거구나. 픽셀이니까 마이너스 백 퍼센트. 음, 이렇게 하면 없어지려나? 사실은 C, 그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하면 훨씬 간편하게 할 수 있는데, 어, 자, 이걸 위해서 처음에 얘를 영으로 옮겼다가 다시 백으로 옮겨야겠죠? 요거는 좀 더 <laughs> 나중에 제대로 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이제 다음 페이지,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는 거를, 어, 해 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에 주석으로 달아놨던 건 일단 지울 거고요. 지금 페이지마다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메인 태그에 nav 태그, 그리고 header 태그, 위쪽에 status bar 태그죠. 일단 friends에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작성을 하고, 이런 공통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복사를 해 오셔도 됩니다. 어, 추후에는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이런, 어, 불편한 반복적인 행동을, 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맨 왼쪽 버튼이 friend니까 index에서 nav 버튼에, 어, A 태그를 줘서 이동시키는 방법을 사용을 할 거고요. A 태그 안에 이 아이콘을 둬서 아이콘을 누르면 이제 friends, 제가 만든 friends라는 화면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래서 friends니까 여기는 fr friends라고 작성을 하고, 방금 같은 다시 인덱스 화면으로 돌아가서 여기 파란색 아이콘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H, 어, A 태그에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태그이기 때문에 초기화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어, 리셋이 돼 있을 텐데. 태그, 태그, 링크 뭐 이런 것들인데, visited.
reset 씨에스에스에서 그 A 태그의 기능들을 다 초기화 시켜 주겠습니다. A 태그 뒤에 있는 이 콜론하고 링크, visited, hover, active는 그 각각 태그들의 속성 그 상태를 나타내는 씨에스에스고요. 방문했던, 예를 들어서 방문했던 A 태그에 내가 underline을 주고 싶다. 음, 방문, 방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텍스트가 안 나오니까 음, 색깔이 왜 이렇게 나오지?
아, 여기 컬러를 in 됐다. 아, 방금 보라색으로 보였던 거는 그 이 에이치티엠엘에서 씨에스에스가 기본적으로 브라우저가 a 태그가 방문한 visited한 속성에 대해서는 컬러를 자동적으로 주는 디폴트 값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초기화를 해줘야 어, 우리가 원래대로 원했던 방문을 하더, 했던 어, a 태그더라도 기존 값이 기존 컬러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friends에 대한 거를 어, 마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거 씨에스에스로 여백을 주는 거, 패딩 값, 그리고 이제 뭐 애니메이션을 사용했던 거, 어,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 그 이제 friends 어, html 작성하는 거는 어, 다음 영상으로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